100세 만기로 가입을 해도 어차피 30세까지 받는 보장은 동일합니다. 그럼에도 100세 만기가 3배 정도 비싸죠. 다만 100세 만기냐 30세 만기냐 다른 것뿐이에요. 보험료를 3배나 더 내고 100세까지 길게 보장받는다고 해도 떨어지는 화폐 가치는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 1억 원이 30년 후에는 얼마가 될까요? 물가상승률 2%만 반영한다고 가정했을 때 5천만 원대로 떨어집니다. 태아보험은 정해진 금액을 보장하는 정액형 보험이에요. 보험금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부족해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100세라고 안 그럴까요? 30세가 되면 어차피 보험을 또 가입해야 합니다. 그래야 떨어진 돈의 가치를 메꿀 수 있으니까요. 새로운 질병도 생길 수 있고 정부에서 시행하는 의료 정책도 달라질 수 있는 거고요. 보장기간이 길수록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태아보험 전문 채널 스마일보험입니다. 아무래도 태아보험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다 보니 이 사람 저 사람 말도 다 다르고 이것저것에서 설계안을 받다 보면 내가 궁금했던 것들이 점점 해결되는 게 아니라 더 복잡해지시는 거를 어느 순간 느끼실 것 같아요. 특히나 성인보험과는 달리 태아보험은 360여 가지의 고를 수 있는 특약이 있다 보니 이 중에서 어떤 게 필요하고 어떤 게 중복되고 어떤 게 필요 없는지를 예비 부모님분들이 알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그래서 태아보험 구세주가 등장했습니다. 제가 실무 경험을 통해 많은 분들이 만족해 하셨던 30세 만기 설계안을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정말 감사하게도 무려 1200명이나 넘는 예비 부모님분들이 저를 믿고 준비해 주신 검증이 완료된 설계안인 만큼 정말 어디 가서 태아보험 전문가라고 해도 될 정도로 많은 지식과 경험이 쌓였습니다. 그럼에도 유지율 95%가 산모님들의 만족도를 알려주고 있고 블로그에도 저와 상담했던 사례를 한 산모님께서 올려주셨는데 무려 500개 가까이 되는 댓글이 달릴 만큼 그만큼 설계안과 전문성은 확신할 수 있으니 태아보험을 준비하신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분명 도움 되실 겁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태아보험은 출생 전 보험료와 출생 후 보험료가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요. 출생 전은 48,920원, 출생 후는 35,810원입니다. 태아 기간 동안에만 납입하면 되는 태아 특약이 있기 때문에 출생 전 보험료가 조금 더 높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출생 전 보험료는 임신 주수가 빠를수록 더 저렴하고 늦을수록 더 비싸집니다. 간혹 왜 태아 때 보장이 안 되는데 미리 준비를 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늦게 가입하면 보험료 납입 횟수는 줄어들지만 그만큼 출생 전 보험료는 주수에 따라 계속 상승하기 때문에 결국 총 납부하는 보험료는 비슷하거든요. 혹시라도 그 사이에 산전검사에서 산모님의 당수치나 혈압이 일시적으로 올라가거나 태아 이상소견 진단이라도 받게 되면 태아보험 가입 자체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태아보험 가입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사실 빠르고 안전하게 준비하고 태아보험을 신경 안 쓰는 게 덜 스트레스라고 말하시는 산모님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보험료는 실제로 출생 후 보험료가 출산을 한 다음에 20년 동안 납부를 해야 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 금액을 중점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또 이런 질문도 많으세요. 똑같은 보장이고 똑같은 가입 금액인데 왜 보험료가 다른가요? 라는 질문인데 성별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전산에선 더 비싼 성별로 자동으로 적용이 되고, 만약에 반대 성별로 태어나게 된다면 태아기간 동안 더 비싸게 납부했던 비용은 모두 환급이 되는데요. 출생 후 보험료도 해당 성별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저렴해진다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장에 대해서는 제가 담보별로 중요도에 따라 별표 1개에서 5개까지 표기를 했는데요. 1개랑 2개짜리는 전부 제외를 했고 별표 5개는 정말 필수 특약이니까 꼭 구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별표 4개는 가성비가 좋거나 효율적이고 권장하는 특약이라고 보시면 되고, 별표 3개는 있으면 좋긴 하지만 없어도 크게 문제되지 않을 특약들이기 때문에 만약 월보험료가 부담돼서 낮추고 싶은 분들은 별표 3개짜리 위주로 삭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보장 내용들에 대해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본계약 상해 후유장애 담보입니다. 별표 5개 필수 특약이에요. 다치는 상해로 인해 충분한 치료를 받긴 했지만 영구적인 정신 혹은 육체의 후유증이 6개월간 지속됐을 때 보장을 해주는데요. 이렇게만 설명드리면 이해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예시를 하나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후유장애 담보의 보장 범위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부위가 해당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저처럼 축구를 하다가 십자인대가 파열이 돼서 장애가 남게 된다면 후유장애 20% 진단이 되는데요. 이럴 땐 가입한 보장금액이 1억 원이니까 여기서 20%를 곱해서 2천만 원이 지급되는 구조예요. 코의 기능을 완전히 잃었을 때는 15% 진단이 되고, 그럼 보장금액 1억 원 기준에선 15%를 곱하면 1,500만 원이 지급되겠죠? 상해 후유장애 담보는 중복, 반복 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좋은 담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상해 후유장애 3에서 100% 보장 범위가 상해 20%, 50%, 80% 후유장애나 교통상해 후유장애, 자전거 탑승 중 후유장애 등 이 담보들을 상해 후유장애 하나가 전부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건 구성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 담보 하나만 구성하셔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도 역시 별 5개짜리 필수 특약인 보험료 납입면제 대상 담보입니다. 납입기간 20년 이내에 위와 같은 중증질환이나 수술을 받게 되는 경우 남은 기간에 보험료를 모두 면제해주면서 가입금액 10만원이 지급되는 특약인데요. 이 담보는 가입금액에 중점을 두는 게 아니라 면제되는 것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가입금액을 굳이 10만원 이상 올릴 필요는 없고요. 그 이상으로 설계안을 받으셨다면 꼭 줄여달라고 말씀해주세요. 3번은 보험료 50% 납입 지원 담보입니다. 이 담보 역시 별 5개짜리 필수 특약이에요. 이전에 설명드린 납입면제 담보에서는 유사암이 제외가 됐기 때문에 이 담보로 대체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납입기간 이내에 유사암으로 진단되면 남아있는 보험료의 50%를 지원해주는 담보이니 꼭 구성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태아보험에서는 질병 관련된 특약도 물론 많지만 상해 관련된 특약도 정말 많은데요. 아이들은 대부분 주의가 산만하고 조금만 신경 못 써도 크고 작은 사고들이 많이 발생되곤 하잖아요. 물론 과하게 구성하지 않아도 되지만 태아보험에서는 보장받는 대상이 아이이니만큼 어느 정도는 구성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4번과 5번은 골절 진단비입니다. 별표 4개짜리 담보고요. 팔, 다리, 손가락, 발가락은 물론 넘어져서 골절이 되거나 아이가 놀이터에서 놀다가 다쳐서 팔에 실금이 간 경우나 사탕을 먹거나 넘어져서 이가 부러진 경우나 출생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쇄골 골절이 되는 경우 등 그 밖에 많은 상황에서 골절 진단비는 생각보다 다방면에서 청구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50만원 최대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6번 화상 진단비, 7번 중증 화상 부식 진단 담보입니다. 별표 4개짜리 특약인데요. 화상 진단은 단순 화상도 보장되는 게 아니라 심재성 2도 화상인 경우에만 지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단순 피부 겉면이 아닌 진피의 상단 부분까지 손상이 발생돼야 심재성 2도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이들은 아직 부주의하고 성인보단 피부가 연하기 때문에 최대 금액 100만원으로 대비를 했고요. 중증 화상 부식 진단 담보는 신체 표면적 20% 이상의 3도 화상 또는 부식으로 진단 확정된 경우 보장을 해주고 있는데 여기까지만 봤을 땐 확률이 매우 적고 보장받기 쉽지 않은 담보는 맞아요. 그럼에도 적은 비용으로 혹시 모를 위험 상황에 5천만 원까지 보장되기 때문에 구성을 했습니다. 8번은 상해 입원 일당 담보입니다. 별표 5개짜리 필수 특약이에요. 다쳐서 입원하는 경우 하루에 5만원씩 지급을 해주는 담보인데요. 어린이 상해사고 관련해서는 뉴스에서나 미디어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교통사고도 그렇지만 어디서 떨어지거나 골절이나 화상사고 시 입원하는 경우도 전부 포함해서 보장하고 있기 때문에 5만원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9번은 상해수술비 별표 4개짜리 담보입니다. 다쳐서 수술을 받는 경우 한 사고당 40만원을 보장받을 수 있는 특약인데요. 상해수술로 인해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담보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골절수술이나 화상수술, 5대 골절수술 등도 여기 다 포함되기 때문에 보장 범위 가장 넓은 걸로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특히 아이들은 뛰어놀다가 넘어지면서 이마나 머리를 꿰매는 경우도 흔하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수술에도 보장이 다 가능해요. 다만 상해 수술비 하나로는 크게 다쳤을 때나 중대하고 복잡한 수술을 하게 될 경우 보장 금액이 적을 수 있기 때문에 상해 1호종 수술비로 보완해가지고 큰 수술 시에는 최대 1,000만 원까지 추가로 보장될 수 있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9번은 별표 5개 필수 특약인 질병 후유장애 담보입니다.
상해와 반대로 아팠을 때 치료를 받았음에도 영구적인 정신 혹은 육체 후유증이 남았을 때 보장을 해주는데요. 마찬가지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보장 범위가 넓다는 게 큰 특징입니다. 후천적인 장애도 보장되지만 선천적인 뇌성마비나 다운증후군, 사지결손 등의 장애까지 보장을 해주는데요. 그 밖에도 눈, 청력, 씹어먹거나 말하는 장애, 척추 기형, 팔, 다리, 신경계 정신 행동장애 등 정말 폭넓게 보장을 해주고 있어요. 신생아의 경우 아주 작은 질병에도 후유증이나 합병증이 크게 올 수 있는 부분이라서 필수 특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장금액 또한 5천만 원의 보험료는 385원이라서 굉장히 저렴합니다. 다음은 암 관련된 보장입니다. 아마 태아보험에서 가장 경제적으로 리스크가 큰 질환을 꼽는다면 단연 백혈병과 같은 소아암을 꼽을 수 있어요. 우리가 보험을 가입하는 이유도 이런 위험 리스크를 대비하는 게 주 목적인데 저는 어떻게 구성을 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암진단비는 1억, 다발성 소암 진단비 5천만 원, 재진단암 진단비 2천만 원인데요. 일반암 1억 원을 메인으로 다발성 소아암 진단비는 서브로 5천만 원을 구성했습니다. 먼저 통계 자료를 살펴보면 우리나라 0세부터 14세까지 암 발병 순위는 1위가 백혈병, 2위가 림프종암, 3위가 뇌 및 중추신경계인데요. 1위부터 3위까지 전부 보장되는 다발성 소아암을 서브로 구성을 한 거고요. 일반암 1억 원에서는 위 3개를 포함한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암을 1억 원을 메인으로 설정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로 일반암에서는 모든 보험사가 전이, 재발, 지속암에 대해서는 보장을 하지 않고 있는데 이에 대한 대비로 재진단암 진단비 2천만 원까지 확실하게 대비를 했습니다. 여기서 특정암 진단비와 다발성 소아암 진단비 이 둘 중에 어떤 거를 넣어야 하는지 혹은 다 넣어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이 차이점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특정암 약관인데요. 위 11가지 암에 대해 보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9번, 10번, 11번이 다발성 소아암 진단비가 포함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말은 특정암은 다발성 소아암 진단비도 포함하고 있고 위 내용들도 추가로 보장을 해주고 있는데 일반암 1억 원에서도 위 내용들을 전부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아까 통계자료에서 말씀드린 우리나라 0세부터 14세까지 암 1위, 2위, 3위가 모두 다발성 소아암 진단비 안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소아암을 대비하기 위함이라면 보험료가 더 저렴한 다발성 소아암 진단비로 하는 게 좀 더 금액적인 부분에서 효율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특정암은 3천만 원이 최대 한도인 반면에 여기서 소아암을 대비하기 위함이라면 보험료가 더 저렴한 다발성 소아암 진단비를 5천만 원으로 구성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보험료 여력이 되신다면 암진단비, 다발성 소아암 진단비, 특정암 진단비 모두 중복 구성을 할 수 있어서 전부 구성을 하시는 게 좋겠죠? 암 관련해서는 병원비는 산정특례가 적용돼서 치료비의 5%만 부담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마저도 실비에서 5천만 원 한도로 보장하고 있고 암진단비만 1억 5천, 재진단암 2천만 원에 수술한다면 종수술비, 입원한다면 입원일당에서도 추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아이에게 발생할 수 수 있는 가장 큰 리스크인 소아암에 대해선 경제적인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죠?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다음은 유사암 진단비인데요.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양성 뇌종양까지 총 5가지에 대해서 보장이 되는데 2020년 국가암정보센터에 따르면 특히 갑상선암은 15세부터 64세까지 발병률이 가장 높은 암이고요. 일반암에서는 이 5가지가 제외가 되기 때문에 최대 금액 2천만 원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다음은 뇌졸중과 뇌혈관 질환 담보입니다. 뇌질환 관련해서는 뇌혈관 질환 담보 하나만 구성하셔도 그 안에 뇌졸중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뇌혈관 질환 하나만 있어도 큰 문제는 없는데요. 그렇지만 뇌졸중도 굳이 구성을 한 이유는 신생아 뇌출혈 때문입니다. 신생아의 뇌조직은 아직 미성숙하고 얇기 때문에 분만 과정에서 출혈이 생기거나 혹은 선천적인 혈관 이상 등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이 신생아 뇌출혈이 발생했을 때 뇌혈관, 뇌졸중 가입금액의 20%만 보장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뇌졸중도 같이 구성해서 각각 400만 원씩 총 800만 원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구성을 해주셔야 돼요. 간혹 뇌혈관 질환 1, 2로 구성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1, 2로 구성을 하게 되면 신생아 뇌출혈에 대해선 400만 원만 보장이 되고 뇌혈관 질환 2는 어차피 뇌졸중과 같은 보장 범위이기 때문에 굳이 1, 2로 구성을 할 필요는 없겠죠. 다음은 허혈심장질환 담보인데요. 태아보험에서 심장혈관 진단비는 대표적으로 협심증과 급성심근경색을 보장해주는 허혈심장질환과 여기에 부정맥과 심부전 등도 보장해주는 심혈관 질환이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보험료를 보면 허혈심장질환은 2천만 원 구성에 398원인 반면에 심혈관 질환은 3,812원이거든요. 보험료가 무려 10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럼 여기서 허혈성에서는 보장이 안 되지만 심혈관에서는 보장이 되는 부정맥과 심부전이 정말 중요한 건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통계 자료를 보면 0세부터 9세까지의 총 인구수는 약 385만 명인데요. 그중 0세부터 9세까지의 부정맥 환자 수는 2,529명, 심부전 환자 수는 5,454명, 더하면 7,983명이에요. 이걸 퍼센테이지로 계산하면 약 0.2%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보험료가 저렴한 허혈심장이 좀 더 효율적일 수 있겠죠. 예외로 심장 관련해서 가족력이 있거나 첫째 아이가 심장질환으로 치료력이 있었고 둘째 아이 태아보험을 준비하는 경우 이처럼 이슈가 있었던 분들은 심혈관 1천에 허혈성 1천만 원을 섞어서 2천만 원을 구성해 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뇌성마비 진단 담보예요. 뇌성마비는 출생 전, 출생 시, 출생 후에 뇌가 미성숙한 시기에 뇌에 발생하는 운동기능 장애를 총칭한다고 해요. 소아장애의 가장 큰 원인이고 여러 증상을 동반하게 됩니다. 이만큼 뇌성마비가 발생했을 땐 아무래도 리스크가 크게 올 수 있기 때문에 필수 특약이긴 하지만 태아 특약 중 하나인 장애 출생 심한 장애에서 뇌성마비가 1,000만 원이 보장되기 때문에 중복 보장이거든요. 그렇지만 장애 출생 담보는 출생 후 1년까지만 보장이 되고 뇌성마비 진단 담보는 6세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500만 원 정도로만 가성비 있게 구성을 했어요. 다음은 태아보험에서는 입원 일당은 별표 5개짜리 담보 중에서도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특약인데요. 1에서 30일까지는 만원, 1에서 180일까지는 5만원으로 총 6만원으로 최대 구성을 했어요. 여기서 1에서 30일 종합병원 1인실 담보까지 4만원 추가를 해서 만약 아이가 종합병원 1인실에 입원한 경우엔 하루 최대 10만원이 나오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신생아들은 고열이나 장염, 구토 등과 같은 작은 질병에도 입원을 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입원 일당은 탄탄하게 구성을 해주셔야 합니다. 일반 병실은 실비에서 보장을 하고 있지만 상급 병실의 경우 일반 병실과의 차액 50%만 보장이 되고 하루 최대 한도가 10만원 밖에 안 되는데요. 이 서울에 있는 큰 병원은 상급 병실 비용이 대부분 40만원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실비 최대 한도 10만원을 보장받더라도 자기부담금을 하루당 최소 30만원 정도 부담을 해야 합니다. 만약 일주일 입원한다면 자기부담금만 210만원을 내야 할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거죠. 대부분 소아병동은 상급병실로 많이 이용을 하므로 이 자기부담금에 대해서 입원 일당으로 어느 정도 보완을 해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질병수술비, 선천 포함, 혀유착제외 담보입니다. 태아보험 개정이 많이 된 부분이 바로 이 질병수술비 부분이에요. 최근에도 질병수술 선천 포함 담보가 10만원으로 축소되면서 메리트가 없어지고 질병수술 선천 포함 혀유착제외 담보가 생기면서 말 그대로 혀유착증에 대한 내용은 없어지고 다음에 설명드릴 질병 16종 수술비 6종에서만 혀유착을 보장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질병수술 선천 포함 혀유착제외 담보에서는 선천성 비신생물성 모반, 심방, 심실 중격결손, 구개열, 구순열, 대설증 등 Q코드인 선천적인 질병이 포함되어 있고요. 미용 목적이나 정신장애 등 몇 가지를 제외하고 모든 질병에 대해 수술 시 보장을 하기 때문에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필수 특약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자녀 10대 질병 수술비 50만원도 가성비 특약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약관에서 볼 수 있듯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10가지 질환들로 인해 수술 시 중복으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질병 16종 수술비 담보인데요. 아직도 1호종 수술비로 구성되어 있는 설계안을 볼 수 있는데 우선 1호종은 동일 질병당 1회만 보장이 되고요. 선천질환들은 보장이 안 됩니다. 그래서 매회 지급에 선천질환까지 포함된 16종 수술비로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16종 수술비가 메인 수술비, 그리고 질병수술, 선천 포함, 혀유착제외가 서브 수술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입금액이 높아질수록 복잡하고 중대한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 1종은 탈장이나 편도, 중이염 수술 등이 있고 2종은 맹장, 전립선 디스크 수술, 3종은 협심증, 위궤양, 유방절제술 등이 있고요. 4종은 기관지나 폐, 신장 등을 개복한 동반수술, 5종은 뇌출혈, 심근경색, 암수술, 장기이식 수술 등이 해당이 됩니다. 1종은 20만원부터 5종은 1000만원까지 수술 정도에 따라 지급이 되는데요. 우리가 흔히 하는 수술은 대부분 1, 3종에 분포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질병수술비 하나로는 큰 수술을 받았을 땐 50만원밖에 보장이 안 되기 때문에 질병수술비와 종수술비를 같이 구성해 주시는 게 좋고요. 6종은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로 선천질환 전용 수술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혀유착증 수술이 여기에 포함되고요. 그 외에도 모반이나 부위계 등 질병수술 선천 포함 혀유착 제외 수술비와 함께 중복으로 구성을 해주시면 선천 이상 수술비 부분에서 좀 더 강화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어린이 개용 심장수술, 어린이 심장시술 담보입니다. 어린이 개용 심장수술은 심장병으로 인해 개용 심장수술을 받은 경우 어린이 심장시술은 심장시술을 받았을 때 해당 담보에서 지급을 해주는데요. 참고로 어린이 심장시술 담보는 22주 6일 내에만 구성할 수 있습니다. 9세 이하 주요 수술 통계에서 4위가 심장수술인 만큼 발병률이 높다는 통계가 있기 때문에 심장 관련된 담보들은 가능하면 최대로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특정 선천 이상 수술 담보 300만원 구성했는데요. 특정 선천 이상은 다발성보다는 조금 더 중대한 신경계통이나 눈, 귀, 얼굴, 목, 순환계통 등 특정 부위에 대해 폭넓게 보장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태아 특약 중 하나이기 때문에 22주 6일까지만 구성할 수 있고 태아보험에서는 이런 선천 관련된 특약들은 꼭 구성을 해주셔야겠죠. 자동차 사고 스쿨존 내 교통사고 담보입니다. 아이들은 주의력이나 상황 판단이 떨어지기 때문에 특히 스쿨존 내 교통사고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21년 기준 어린이 보행자 교통사고는 2451건이에요. 그 중에서도 스쿨존에서 523건으로 약 21%나 스쿨존에서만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보험료도 5원에 50만원 보장이기 때문에 거의 무료로 주는 담보라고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은 가족 일상생활 중 배상책임 구성했는데요. 아이뿐 아니라 같이 거주하는 가족분들이 일상생활 중 타인의 신체의 장애 또는 재물의 손해를 입혀서 법률상의 배상 책임을 부담하는 경우 최대 1억 원까지 보장을 해줍니다. 이렇게만 봐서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 내가 아닌 타인에 대한 보장이고 금전적으로 배상을 해줘야 하는 경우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시로 우리 집 누수 문제로 아랫집에 피해를 주는 경우나 우리 아이가 타인의 고가 물건을 파손시켰을 때 또는 실수로 인한 화재가 났을 때 다른 집까지 피해를 입혔을 때 등 이 밖에도 정말 많은 사례가 있을 수 있겠죠. 또한 앞에 가족이라는 문구가 붙어 있는데 이 말은 가족 중에 이 보장을 한 분만 가지고 계셔도 같이 거주하고 있는 가족들에 한해 보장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특약이고 필수 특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쉬운 점은 이 담보가 작년까지만 해도 900원대로 굉장히 저렴한 편이었는데 올해가 되면서 2,300원 정도로 보험료가 많이 올랐어요. 거기에 누수는 자기부담금이 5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높아졌기 때문에 만약 부모님 보험에 배상책임 담보를 가지고 있는 분이 한 분이라도 계신다면 굳이 태아보험에서는 구성하지 않는 게 가성비 면에서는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부모님 보험에 있는 보험이 그냥 배상책임이 아닌 가족일상 배상책임으로 되어 있어야 되니까 꼭 확인을 한 번쯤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혹여라도 두 분 다 안 가지고 계신다면 태아보험에 있는 배상책임 담보로 부모님 두 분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효력도 생기니까 꼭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거의 막바지입니다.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마지막 태아특약 세 가지 남았는데요. 지금 보시는 태아특약은 태아납 1년 만기입니다. 보험료를 태아기간 동안에만 납입을 하면 되기 때문에 필수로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태아담보 첫 번째는 장애출생 담보입니다. 아이에게 약관에서 정한 장애가 발견된 경우 가입금액을 지급해주는데 일반 장애인 경우에는 100만원, 심한 장애인 경우에는 1000만원을 보장해줍니다. 일반 장애 안에는 심실 심방 중격 결손이나 다지증, 사경, 구결 등이 있는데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 사경으로 인한 청구건이 많은 편이에요. 그만큼이나 중요한 특약이고 이 중에서도 심실, 심방 중격 결손은 자연적으로 완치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선천질환이기는 한데 꼭 수술을 하지 않아도 진단 하나만으로도 보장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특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심한 장애일 경우 1000만 원이 보장되는데 뇌성마비, 무지증, 다운증후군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저체중아 입원 일당 담보입니다. 아이가 2.5kg 이하 미숙아로 태어나서 3일 이상 인큐베이터를 이용한 경우 3일에서 60일 한도로 하루당 5만원씩 지급을 해줍니다. 만약 아이가 인큐베이터에 입원한다면 질병 입원 일당에서 하루에 6만원씩, 저체중아 입원 일당 담보에서 3일 이상 5만원씩 보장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 담보인데요. 임신 28주부터 출생 후 1주 사이에 질병으로 입원을 하게 되면 하루에 10,000원씩 지급을 해주는데요. 대표적으로 신생아 폐렴, 기관지염, 황달이 있는데 신생아 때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는 질병들이기 때문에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태아 특약들은 태아납 1년 만기이기 때문에 보험료를 태아 기간 동안에만 납부를 하고 출생 후에 1년 동안 보장이 가능해요. 납입기간이 짧은 편이라 꼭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1200명이 믿고 준비하신 현재 블로그에도 난리난 그 태아보험 설계안 공개해드려봤는데요. 이렇게 35,810원으로도 앞으로 30년 동안은 아이가 자라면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에 대한 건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100세 만기로 가입을 해도 어차피 30세까지 받는 보장은 동일합니다. 그럼에도 100세 만기가 3배 정도 비싸죠. 다만 100세 만기냐 30세 만기냐 다른 것 뿐이에요. 보험료를 3배나 더 내고 100세까지 길게 보장받는다고 해도 떨어지는 화폐 가치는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 1억 원이 30년 후에는 얼마가 될까요?
물가상승률 2% 반영한다고 가정했을 때 5천만 원대로 떨어집니다. 태아보험은 정해진 금액을 보장하는 정액형 보험이에요. 보험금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부족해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100세라고 안 그럴까요? 30세가 되면 어차피 보험을 또 가입해야 합니다. 그래야 떨어진 돈의 가치를 메꿀 수 있으니까요. 새로운 질병도 생길 수 있고 정부에서 시행하는 의료 정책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보장기간이 길수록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결론! 30세 만기로만 해도 충분합니다. 또 하나, 저렴하다고 안 좋은 게 아니에요. 비싸다고 완벽한 보험이 아닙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만기에 대한 내용을 자세하게 찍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스마일보험은 보상 청구, 사후관리, 빠른 응대 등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직접 보여드릴게요. 해당 설계안이 필요하신 분들은 편한 수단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